자, 이제 형님들 저기 오늘 베티스하고 첼시하고 일단 경기가 있는데 이렇게만 딱 봐도요. 지금 어떤 팀이 그래도 좀 더 우승 가능성, <laughs> 이길 가능성이 높겠느냐 라고 본다면 지금 베티스 쪽에 형님 저기 뭐 선수 지금 팀 옮기고 나서 지금 각광을 받고 있다라고 봐야 되는 게 안토니잖아, 안토니. 그죠? 안토니라고 한다면 그래도 첼시를 상대를 해봤잖아. 뭐 그거를 생각을 한다면 이 베티스라고 하는 팀도 뭐 저력은 있다, 여기까지 올라왔는데 호락호락하게 올라온 건 아니지 않느냐, 뭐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겠지만 어찌됐든 지금 베티스의 상태가 썩 그렇게 지금 시즌 마무리를 잘했다라고는 얘기할 수는 없어요. 이렇게 보면, 그죠? 최근 리그에서 4경기 무승 하면서 시즌 마무리를 졌단 말이지. 발렌시아부, 꼬마한테 4대1, 라요한테 2대2, 오사수나 1대1. 이렇게만 보면, 그래도 오늘은, 오늘 형이 베티스의 홈이 아니에요. 오늘 베티스 홈이 아닙니다. 요것도 변수가 될 거예요. 오늘 경기, 폴란드에서 치러지는 경기입니다. 오늘 경기는 여기에요. 폴란드. 폴란드에서 치러지는 경기다. 라고 일단 알고 계실 것 같고, 양팀 당연히 뭐 컨퍼런스 결승전이니까 중요하게 여길 거고요. 이겨야 되는 <laughs> 경기를 해야 될 거야. 그렇게 봤을 때 베티스하고 첼시하고 경기다. 어느 팀에 대한 기대치를 갖고 봐야 되냐라고 한다면 그래도 그렇잖아. 라리가하고 프리미어 리그하고 비교한다 그러면 어느 리그가 좀 더 기대할 수 있는 부분이냐 이거지. 최근에 첼시의 라인업이에요. 아니, 저기 최근의 성적이야. 라고 한다면 저는 그래도 첼시가 이길 가능성이 높은 경기라고 일단 보려고 합니다. 지금 첼시 그 전에 결장하는 선수들 많았단 말이지. 그래도 거의 복귀를 했습니다. 거의. 그렇게 봤을 때 베티스는 여전히 조금 중요 선수들 부상으로 빠져있는 것도 부담이 될 수도 있겠다. 라고 일단은 좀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저는 오늘 요 경기 이러나 저러나 첼시가 우승을 할 것 같다 라고 일단 저는 말씀을 좀 드리는 부분입니다. 이러나 저러나. 아시겠죠? 어느 팀이 유리하다 뭐 그런 것보다 그래도 큰 경기에 대한 경험 뭐 이런 거 봤을 때 첼시가 아, 그리고 전력상으로 봤을 때도 첼시가 월등히 좋아 보인다 라고 보도록 할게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오늘 노르웨이 경기가 두 경기가 있는데, 형님 다시 말씀드리지만 저 노르웨이 경기 잘 몰라요. 그리고 MLS 경기 잘 모릅니다. 그런데 지금 최근에 보니까 그런 게 있더라고. 노르웨이 리그도 거의 웬만하면 홈팀이 많이 이기더라고. 그러니까 원정에서의 팀들이 순위가 많이 높더라고 하더라도 최근 뭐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는 애들이라고 하더라도 원정 가면은 승률이 좀 많이 떨어지더라고. 예, 그런 거를 좀 생각을 했고, 해외 배당 떨어지는 것도 조금 좀 접목을 시켰고, 예, 그래서 지금 제가 볼 때는 노르웨이 요 프레드릭, 요 첫 경기 요거만 봐도 지금 해외 배당 지금 프레드릭이 정배잖아. 2.45, 2.50. 그런데 해외 배당은 지금 프레드릭이 역배, 역배. 예. 프레드릭, 역배입니다. 현재 초기 배당 2.91, 지금 2.79. 로센보르그 초기 배당 2.41, 지금 2.52. 이게 좀 있으면 배당이 역전될 것 같거든. 배당이 역전될 것 같아. 예. 그런데 만약에 형 이거 기다리다가요. 이게 지금 배당이 정역배가 바뀌잖아. 지금 현재는 로센보르그가 풀엔승이잖아. 역배. 근데 배당이 정역배가 바뀌어서 아니지. 예, 프레드릭이 지금 배트맨에서는 애초에 정배니까 해외 배당이 바뀔 것 같아요. 조만간. 그럼 저는 이 경기 정역배가 바뀌면 저는 무승부 갑니다. 그렇게 보려고 하는 경기다. 말씀드릴게요. 얘네 지금 경기력이 얘네 거 보여줘도 형님들이 뭐 요래요. 지금 프레드릭 아이씨, 이렇게 보면 얘는 리그 경기 요렇고요. 여기에서 컵 경기 빼고 얘기하면 요래. 예, 프레드릭 홈에서 지금 4연승 중이야. 그럼 오늘 이기면 5연승이지? 이게 제가 그렇게 보려고 하는 이유가 뭐냐면 5연승은 없을 거다라고 보려고 하는 경기다 이거야. 예, 흐름이 한번 꺾일 것 같다라고 본다 이거지. 예, 홈 5연승은 없겠다. 그래서 무승부 쪽으로 보는 게 맞지 않겠나. 그리고 로센보르그를 보면 얘네도 컵 경기 빼고 리그 경기만 봤을 때, 예, 이렇게 보면 올 시즌에 직전 경기에 첫 패배를 당했어요. 예, 보이지? 예, 보대한테. 그 전까지 경기력 존나게 좋다가 직전 경기에 올 시즌 첫 패배 당했어. 연패를 하겠나 라고 생각하는 경기야. 연패는 안 하겠다. 그러니까 서로 사이좋게, 예, 무승부를 보는 게 맞지 않을까라고 보는 경기다 이거지. 이런 식으로 접근을 했다고. 이해하시겠어? 이해하시겠지?
그리고 다음 경기가 보데하고 바이킹인데 둘 다 경기력 좋아요. 누구 하나 질 것 같다라고 안 보려고 합니다. 그 부분이 또 왜 그렇게 보는 거냐면, 이게 지금 보데 배당이에요, 형님들. 보데 배당이에요. 배당 흐름이 별로 좋아 보이지 않습니다. 보데 배당 흐름이 썩 그렇게 좋아 보이지 않는다. 그래서 요 경기는 위의 경기하고 똑같이 무승부를 보려고 합니다. 무승부. 지금 보데도 보면 뭐 이래요. 지금 최근 경기의 내용만 봤을 때는 여기 로센보르그 상대로 4대0 승리 거두기 전에 4연패였어. 4연패. 얘네도 지금 최근에 조금 경기력이 막 들쑥날쑥하다라고 좀 보려고 하는 부분도 있고요. 그리고 지금 바이킹도 경기력이 나쁘지 않단 말이지. 이렇게 보면. 예, 보여? 요거 컵 경기 빼고 보면 최근 경기력이 요래요. 바이킹도. 첫 경기만 패배하고 최근 9경기, 9경기 무패 중이야. 아, 오늘 그럼 질 때 됐네 라고도 생각을 할 수 있겠지만 저는 요 경기 무승부 쪽으로 볼게요. 무승부. 배당이 마음에 안 든다. 요렇게 접근하는 경기입니다. 자, 그리고 오늘 MLS 경기가 있는데 역시 MLS 이 배당이 어떻게 됐나? 올랜도. 바뀌었네. 올랜도가 초기 배당 여기 배트맨에서 역배였거든? 역배였는데 정배로 바뀌었네요. 내가 이거 프렌상 안 갔나? 가진 않았구나. 요거 지금 올랜도가 해외 배당에서 지금 정배로 바뀌었어요. 예, 올랜도가 해외 배당 정배로 바뀌었고, 아, 그럼 이렇게 바뀌었으면 이거 무승부로 가야 되나? 자, DC 유나이티드 뉴 잉글랜드 프렌승 보고요. 신시 승무햄무. 예. 승무햄무. 예, 이렇게 보고요. 그리고 인터마이애미 이거 단만 얘기하고 넘어갈게. 형님들도 지금 방송 오래 오래 보고 있는 거 지겹잖아. 예, 그죠? 지금 인터 마이애미를 보면 배당 보여드릴게. 이게 어제 저녁에 인터 마이애미 배당이고요. 예, 어제 저녁 거. 이게 제가 방송 키기 전에 배당입니다. 배당 흐름 어때요? 이게 어제 저녁 거야, 저녁 거. 예, 어제 저녁 거 배당이었고, 지금 현재 배당이 요런 상태야. 지금 그러니까 인터 마이애미가 사고 칠 수도 있겠다라고 보는 경기입니다. 배당 마음에 안 들어요.
예, 배당 마음에 안 듭니다. 가지마. 이런 배당 중경기는. 예? 이런 배당 중경기는 가지 마시고요. 그리고 뉴욕시티가 좀 유리해 보인다. 예, 뉴욕시티 좋아 보인다라고 보여지고요. 그리고 내일 경기는 뉴욕시티 승, 뉴욕 레드불스 승, 요렇게 보는 경기. 그리고 필라델피아가 좀 유리해 보인다라고 보는 경기고요. 예, 콜럼버스 지금 배당이요. 콜럼버스 초기 배당 1.76이에요. 현재 지금 2.02까지 올라갔어요. 그리고 내슈빌이 초기 배당 4.13, 지금 3.33 배당이에요. 현재 배당 상태 이렇습니다. 콜럼버스가 배당이 지금 너무 많이 널뛰기 하는데, 간다면 내슈빌 프렌승. 그리고 오스틴하고 솔트레이크 요 경기는 간다면 무승부. 예, 시애틀하고 샌디에이고, 저는 샌디에이고 프렌승. 여기 지금 시애틀하고 샌디에이고가 거의 지금 리그 상위권에 있어. 이렇게 보면, 예, 시애틀, 샌디에이고 이렇게 보면은 지금 시애틀이 6승 5무 4패, 샌디에이고 8승 3무 4패 요렇잖아. 지금 리그에서 27득 17실점, 22득 19실점. 예, 둘 다 지금 리그에서 보여주는 경기력이 나쁘지 않아 보이더라고. 예, 그래서 요거는, 예, 누가 이겨도 이상하지 않아 보인다. 시애틀, 샌디에이고. 예, 요렇게 보는 경기고요. 자, 그리고 LA 갤럭시. 아, 이것도 진짜 마음에 안 드는데, 제가 얘네 직전 경기 있잖아요. LA 갤럭시 경기 때 왜 얘네가 지금 리그 꼴찌인데 내 LA 갤럭시 직전 경기 그 자료에다가도 그렇게 써놨어. 왜 LA 갤럭시가 리그 꼴찌인데 왜 배당이 저렇게 빠지는지 이해를 못하겠다. 제가 이렇게 써놨었거든. 얘네 지금 저기 그 서부리그 꼴찌란 말이야. 이렇게 보면 보여요? 15경기, 15경기 4무 11패야. 이런 경기를 하고 있는 애들인데 직전 경기에도 배당을 뭐 정배 받았고 막 이래, 배당 떨어지면 이래요. 그러니까 이런, 지금도 그래. 그러니까 지금도 LA 갤럭시가 정배를 받았고 배당 떨어지고 있어. 이해를 못 하겠어. 왜 배당이 절로 떨어지는지. 이해를 못 하겠다. 저는 간다면 산호세 프렌승 보는 경기. 그리고 포틀랜드하고 콜로라도는, 예, 굳이 승 간다 그러면 포틀랜드 승이에요. 예, 포틀랜드 승무. 그리고 밴쿠버하고 미네소타. 요 경기도, 예, 미네소타 프렌승.
예, 미네소타 프렌승 요렇게 보는 경기입니다. 됐나? 답만 드리면 됐지 형님들. 응? 뭐 저기 오늘 방송하려고 준비한 거 자료 졸라게 많이 준비했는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 형님들. 포틀랜드 예, 보면 얘네들 맞대결 전적 이래요. 홈에서. 뭐 포틀랜드가 그래도 예, 홈에서의 홈발 이런 것 좀 좋게 봐야 되지 않을까라고 본다. 뭐 이런 거지. 간다면 포틀랜드 승, 승무 이렇게 보는 경기고요. 됐지? 조피디 형 저기 노24 형님 뭐 후원했나봐.